그 다음에 요 WD 보시면 2,000원입니다. 요거 냄새 없는 방청물. 저는 그래서 WD 요걸로만 해서 수리를 할 거예요, 앞으로는. 자, 보면 여기 보면, 그러니까 기존 전에 저거 뭐야 전에도 수리를 했어 가지고 제가 여기다 임시적으로 구멍을 뚫어 놨는데, 이쪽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구멍을 뚫어 놨어요. 그래서 요거를 나중에는 <laughs> 여기다 이제 약간 꼼수인데 여기다 구멍에다 대고 WD를 뿌려버릴 겁니다. 안 좋을 때마다 이렇게. 자, 그리고 너무 많이 흐르면 좀 닦고, 내 손에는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왕이면 저 야외에서 하시고, WD를 뿌려서 그냥 할 겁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, 원래는 저 뭐 키트 사가지고 갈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,